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랜드로버 레인지로버 스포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으로 잔지바르 컬러입니다. 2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리모컨 핸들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 열선 핸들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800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폴딩 시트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